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이제 지금 이 시기면 조금 분위기가 안 좋긴 하지만 어느 팀이나 희망찬 <laughs> 시간을 보내야 되는 시간이거든요.
네.
캠프에서 열심히 담금질을 하고 이제 시범 경기 이제 돌입을 했어요. 정말 마지막 리허설이거든요.
네.
정말 마지막 리허설이고 여기서 이제 1군 엔트리가 어느 정도 쭉쭉쭉 진행되면서 정해질 텐데 어느 팀이나 우리 팀 신인은 이뻐 보이고 엄청 다 잘할 것 같고 뭐 그런 시간인데 이 선수들에게도 중요한 시간이 될 겁니다. 아마 마지막으로.
맞습니다.
그러면 신인 시절을 보내보셨을 테니 시범 경기 어떻게 좀 와닿나요?
네. 신인들의 시범 경기는 시범 경기 같지 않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정규 시즌이 뭔지도 시범 경기가 뭔지도 모르고 스프링 캠프 때부터 매 경기가 나는 보여줘야 된다.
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때 당시에 시범 경기, 저도 시범 경기 때 정말 좋은 결과를 냈어요. 신인 때. 근데 그때는 정말 멍청하게도 투수들이 맞춰주고 있다는 느낌을 맞춰주고 있다는 걸 몰랐죠. 그건 제가 잘 치는 줄 알았습니다.
아이, 그걸 또 멍청하다고 표현하세요. 아이, 또 그렇게까지.
근데 그 부분도 투수들도 저 신인이니까 쟤를 테스트 해본다고 생각하고 제 강점이 뭐지 단점이 뭐지라고 테스트 해보는 시간인지를 모르고 아, 저 투수 별로네 <laughs> 라고 생각하고 접근했다가 많이 호되게 당연히 신인 시절이 생각이 나는데 스프링 캠프 시범 경기에 본인을 보여주지 않으면 엔트리 들어갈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지금 매 경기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렇죠. 예.
네.
그때는 어깨뽕이 이렇게 올라와 계셨던.
시범 경기 때 오케이. 저는 뭐 프로야구 씹어 먹을 줄 알았죠. 그냥 신인 때부터 신에 받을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신인들 이제 시범 경기 앞에 스프링 캠프를 먼저 조금 돌아보겠습니다. 올해 유독이라는 표현 어떨지 모르겠는데 신인들이 꽤 많이 캠프로 갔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SSG나 KT 같은 경우는 5명씩 데려갔고, 근데 이미 저 드래프트 당시부터 뭐 김서현, 윤영철 이런 선수들은 엄청 막 금방 KBO를 씹어먹을 것 같은 주목을 받으면서 들어왔고, 다른 신인들도 야 우리는 누가 있지 누가 있지 하면서 이렇게 쭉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제 1군 스프링 캠프에 같이 갔던 명단을 살펴보면 뭐 SSG 5명, KT 5명, LG 기아는 1명씩인데 기아 같은 경우는 이게 윤영철이고, 두산 같은 경우는 윤준호 선수 잘 아시죠?
네.
<laughs> 윤준호 선수 이제 갔었고, 이렇게 많게는 5명, 최소 1명씩은 다 데려간 것 같아요.
네, 잘. 네.
보면 신인들을 캠프로 데려간다는 거는 당연히 기대가 있으니까 데려가는 것일 거고, 그러면 좀 약간 여담이긴 한데 선배 입장에서 갓 들어온 신인들을 봤을 때 캠프에서 보면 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귀엽죠.
<laughs>
귀엽고, 얘가 이제 저도 어떻게 보면 신인 시절이 분명히 있었지만, 근데 이제 이 선수들이 의욕이 넘쳐서 스프링 캠프 때부터 해가지고 시범 경기 때까지 어떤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는지를 보는 거지, 단 하나에 대해서 이 선수를 평가하기에는 되게 애매한 상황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이게 실력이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이게 기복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왜냐면 에너지를 워낙 매 순간마다 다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depth가 얼마나 강해질지를 보는 거지.
아무래도 그렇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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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이 선수들이 바로 주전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네.
자, 그럼 캠프 때 신인들 어땠는지 한번 봅시다. 1라운더들은 확실히 1라운더 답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이게 드래프트가 바뀌기 전이면 1차 지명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예를 들어서 LG의 김범석, 두산 최준호 정도를 제외하면 다 이제 1군 선수단에서 캠프를 같이 치렀고, 뭐 누차례 언급됐던 김서현, 윤영철 뭐 이런 이 톱2라고 표현을 하자면 이 톱2는 뭐 와 소리가 나왔거든요. 현장에서 또 봤지만 저도 오키나와에서 보고 왔지만, 그다음에 롯데 김민석도 마찬가지고 김건희는 아예 two-way 한다 그러고, 이 선수들은 뭐 워낙 많이 거론이 됐으니까 살짝 차치하고, 그 다음으로 볼 선수를 꼽자면 이제 NC 신영우 선수가 좀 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2월이면 이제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시기니까 아직까지 19살 선수인데 2월 달에 154, 뭐 5, 뭐 이러고 있으니 당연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특히나 이제 NC 같은 경우는 구창모의 뒤를 이을 토종 에이스가 또 필요한 상황이고, 물론 구창모 선수도 아직은 젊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팬들의 기대도 점점 올라가는 것 같고 구단에서는 좋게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좀 다른 쪽으로 시야를 돌려보면 SSG는 또 이로운 선수가 엄청 또 괜찮더라고요. 저 실제로 보고 왔는데 구단 뭐 그 캠프 MVP에도 선정되고 이런 좀 유망한 투수들이 이게 주목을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받았어요.
네.
특히나 신영우 선수 같은 경우는 쳐보셨잖아요.
쳐봤죠.
네. 좀 어떠셨습니까?
저는 신영우 선수를 볼 때 구위와 이 슬라이더 커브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스핀이 이 선수가 정말 제구력만 잡힌다 그러면 정말 치기 힘든 구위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 번씩 제구력이 흔들릴 때 기복이 좀 있는 투수라 가지고 만약에 제구력 부분에서 좋아졌다 그러면 저는 NC의 5선발이 아니라 3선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 구위를 저는 가졌다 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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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잠재력 자체는 확실한 선수라고 보시네요.
네. 확실합니다. 네.
아유, 왠지 좋겠다.
네. <laughs>
<laughs> 좀 전에 이로운 선수 말씀드렸는데 대구고 이제 원투 펀치를 했던 김정운 선수도 이제 KT의 이제 1라운드 투수인데 이제 사이드암이어서 거기는 이제 그 사이드암 언더의 대가가 이제 감독으로 계시잖아요.
네네.
<laughs> 이강철 감독님 계신데 마무리 캠프 때부터 콕 집어서 이제 레슨 하시는 걸 봤어요.
네네.
그래서 아, 이 친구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평가를 하셨고, 특히나 또 KT에는 고영표, 엄상백 등 이제 선배들도 좀 있잖아요.
네네.
팀에 그런 같은 유형의 좋은 투수들이 있는 거 분명히 도움이 되겠죠?
근데 이게 비슷한 유형이라 그러지만 완전히 틀립니다.
네.
세 선수가. 고영표 선수는 체인지업이 너무 좋은 투수고 파워풀한 굉장히 빠른 볼이 좋은 투수고, 김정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무브먼트가 굉장히 좋은 투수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볼의 무게감이 너무 좋은 투수라 저도 사이드지만 쳐보고 나서 와, 이렇게 사이드가 볼이 무거운 선수가 있다고?
아, 그렇습니까?
라고 할 정도로 볼이 무거운 투수이기 때문에 세 선수가 있지만 유형이 굉장히 다 틀립니다.
그러면 뭐 어쨌든 간에 그래도 뭐 뽑아 먹을 수 있는 거 뽑아 먹어야 되니까, 신인이니까. 그러면 이게 지금 당장 1년 차부터 막, 와, 내가 1군이요 이게 쉽진 않을 수 있겠지만 아, 내가 이 정도 능력이 있다, 경쟁력이 있다라는 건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시범 경기 때 좋은 결과를 낸다 그러면 저 엔트리에 들어가서 허리 역할을 굉장히 잘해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지금 KT 입장에서는 중간이 그렇게 강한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김정운 같은 신인이 좀 땅볼을 유도할 수 있는 땅볼 유도형 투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팀의 플러스 요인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번 신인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작년에 드래프트 했을 때 2022년도 드래프트 때 좋은 투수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 야구의 미래가 강속구 투수로 변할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의 이제 150km를 편안하게 던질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나라도 강속구 야구로 변해야 된다.
네.
근데 이제 요 시대 작년 문동주 때부터 해가지고 이런 선수들이 좀 더 잘 커가지고 우리나라의 미래가 이제 강속구 야구로 많이 변했으면 합니다.
네.
네.
제발 좀.
네. <laughs>
<laughs> 야수 쪽에도 선수가 없진 않아요. 아까 뭐 김민석 선수 얘기도 드렸지만 지금 이제 캠프만 놓고 봤을 때 제일 핫했던 선수를 꼽자면 이제 한화 문현빈 선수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교 내야수 중에서는 최대어 소리를 들었고 북일고에서 야수는 에이스 소리를 들었던 선수니까 한화에서도 되게 평가가 좋더라고요. 이제 캠프 가서 뭐 정원호 선수 얘기도 들어보고 오선진 선수는 저 주전 못하겠던데요? <laughs> 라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너무 잘한다고. 물론 자기가 뭐 진짜로 주전하기 싫어서 그런 말은 안 했겠지만 그런 평가를 받고 감독 평가도 좋고. 문현빈 선수 좀 어떻게 보실까요?
청대표 때 경기할 때도 많이 봤고 최강야구랑 촬영할 때도 많이 봤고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전문 포지션이 이루수다 보니까 이제 정은원 선수도 있고 저희랑 최강야구 할 때는 또 유격수를 보긴 했지만 유격수에서도 되게 수비 폭이 잘 움직이더라고요.
아, 네.
과연 문현빈 선수를 수베로 감독이 어떻게 활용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어디 갖다 놔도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한화 내부에서는 어떻게 보면 제2의 정근우라는 얘기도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오.
눈빛 자체와 야구를 대하는 자세부터는 일단 기본은 되게 잘 되어 있다라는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고교야구 대회 결승에 문학에서 했을 때 봤거든요. 아, 저 선수 참 잘한다는 생각을 느낌이 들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상위 라운드에 지명돼서 프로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1라운더들을 봤고, 근데 1라운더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네.
<laughs> 3라운드 정도 넘어가면 박명근이라고 이제 LG에 아주 좋은 또 투수가 하나 등장했다고 합니다. 본인은 선발 한 자리 꿰차고 신인왕 도전하겠다 딱 당차게 나오는데 염경엽 감독님 평가도 되게 좋더라고요. 들어보니까.
LG는 특히나 지금 이제 젊은 선수들이 이미 많은 팀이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상대적으로 야수 쪽에 몰린 감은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마운드는 상대적으로 조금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야수 쪽에 비하면 조금 덜 나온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박명근 선수 좀 어떻게 보실까요?
네. 박명근 선수, 제가 최강야구 이제 회식을 같이 하면서 이렇게 정선호 대표팀에 제 옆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오,
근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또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뭐 앞에 뭐 김서현도 있지, 뭐 윤영철도 있지 하다 하니까 이제 자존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구위에 비해서. 그래서 제가 야구는 키로 하는 게 아니다.
네,
너의 구위는 내가 볼 때 여기서 1등을 줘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 구위가 좋다. 자기의 자신감을 좀 얻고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LG가 진주를 얻었다라고 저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때도 박명근 선수는 오승환 선수를 능가할 정도로 이렇게 오랜만에 또 볼 무게가 있게 날라오는 볼을 처음 봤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묵직한.
공이 무거워 돌 날라오는 것 같아요.
아, 이 느낌을 모르니까 어떻게 리액션을 못 하겠네.
예. 이게 우리가 스피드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160이 나와도 가볍게 날라오는 볼이 있고 140이 나와도 무겁게 날라오는 볼이 있는데 박명근 선수는 150이 나오는데도 무겁게 날라와요.
네.
타석에서 엉덩이가 빠지더라고요. 무서워서 저거 맞으면 진짜 이거 뼈 부러진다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오승환인데?
예, 구위가 너무 좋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선수의 장점은 뭐냐 그러면 PFP 수비 능력, 그 다음에 킥 모션이 굉장히 빨라요.
네. 아, 잘 던지기만 하는 게 아니고 다.
예. 네, 다 잘해요. 그러니까 킥 모션도 거의 1초대 초반 정도 나올, 1초 0 얼마 정도 나올 정도로 바로 던지거든요.
엄청 빠르네요.
그리고 마운드에서 저기 옛날에 쿠에토 아시죠?
네, 네, 자니 코에토.
그 애처럼 이렇게 흔들면서도 막 던져요.
네.
그러니까 마운드에서의 운영 능력과 밸런스 모든 부분들이 손 감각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바로 저는 즉시 전력감이라고 봅니다. 예.
오. 그러니까 지금 3라운드라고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2차 2번인 거잖아요. 옛날 시기였으면 1차 없으면 2차 2번이니까 2라운드까지는 직전이 충분히 가능한 친구들을 많이 뽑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거 생각하면 이게 3라운드라 그러니까 아직 어감이 좀 그래서 그렇지 충분히 좋은 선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면 포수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윤준호 이쪽은 지금 윤준호 선수는 이제 당장 뭐 양의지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백업 포수 한 자리를 놓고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의외로 다크호스라는 평가가 나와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경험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서 장승현, 안승한 뭐 다 이제 다른 투수들도 있긴 하지만 신인임에도 캠프 때 평가는 어깨는 이 친구가 최고다.
네. 네.
어깨는 최고고 뭐 방망이도 이만하면 잘 돌린다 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소위 말해 최강야구 빨이 아니고 정말 포수로 보고 뽑았다라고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두산 쪽에서는. 함께 같은 팀으로 뛰어보셨으니까 너무 잘 아실 거 아니에요.
네.
저희가 최강야구를 하면서 정말 좋은 포수를 얻었구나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우리 모든 최강야구 멤버 선배들이 다 인정하는 포수였기 때문에 윤준호 선수의 뭐 캐쳐 framing, 뭐 리드, 송구를 할 때도 1루에서 받아보면 공 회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확한 송구를 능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타격이야 많은 지도와 경기를 나가면서 이제 배워나가는 부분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양의지 선수를 1월, 2월, 뭐 장승현 선수도 굉장히 좋은 포수고 뭐 많은 선수들이 있겠지만 윤준호 선수가 수비면에서는 절대 그 선수한테 뒤지지 않는다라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네. 이게 어깨가 강하다는 게 포수한테 굉장히 메리트가 되겠죠?
어깨도 강하고 볼을 약간 애매한 볼을 스트라이크로 만들어주는 framing, 이거를 굉장히 잘합니다.
네. 야, 대학 포수가 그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그죠?
쉽지 않은데 그게 저도 같은 뭐 저도 2루에서 수많은 포수들을 봤지만 느낌이 저 정도의 framing을 한다고?
네.
할 정도로 너무 놀랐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1군 캠프에서 시즌을 준비한 신인들, 투, 타, 다 포수까지 다 이제 한 번씩 짚어봤는데, 지금 당장 누가 엄청 잘할 것이다 라고 콕 집어서 말하기는 당연히 무리가 있는 거고, 시범 경기를 통해서 옥석을 가리고, 그리고 이제 시작인데 1군에서 시작 안 하면 또 어때요?
네. 네, 맞습니다.
담금질의 시간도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 신인 선수들 다 무럭무럭 성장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수들이 올해 1군에서 좋은 활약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 선수들이 빨리 크는 게 아니라 1군에서 어느 정도 준수한 성적을 내면서 계속 1군에서 커가면서 정말 KBO의 리그 수준도 좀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서 이제 이런 WBC를 이렇게 우리가 이번에도 치렀지만 아쉬운 성적의 결과가 나왔지만 이런 선수들이 계속 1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한국 야구도 이제 좀 더 이제 강해지는 그런 변화가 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다 이제 풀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좋은 거니까.
네.
자, 이번에 KBO 리그에 입성한 고졸 대졸 다 포함해서 신인 선수들 첫 시즌 말씀하신 대로 1군에서 꾸준히 모습을 보이고 팀의 주요 전력이 되어서 KBO 리그 자체가 더 강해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달린다는 것. 무한한 경쟁을 위해. 때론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달린다는 것. 일상으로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